반납을 해보자.
전동 킥보드 공유 서비스 출시 뉴스를 봤어요. 해외 쪽 서비스를 알던 터라 엄청 타보고 싶었죠. 그런데 테헤란로에서 시작한대요. 며칠 뒤 회사 앞에 보니까 색상이 낯설지가 않죠? 이 배민 비트윈 같은 민트 느낌이라 익숙해요. 킥보드를 찾아서 직접 써보죠. 앱 깔고 가입하고 면허증 카드 넣고 킥보드 찾아서 대여하기 하면 끝! 어때요? 참 쉽죠? 킥보드 앱이 연동돼서 실시간으로 이용시간과 남은 배터리를 보여줘요. 반납은 반납 버튼, 정산은 등록한 카드에서, 돈 나가는 줄 모르는 최상의 UX. 왜? 여기는 강남 테헤란로. 여기가 교통이 분명히 편한데 은근히 이동이 짜증나는 게 있어요. 원주에서 선릉을 가거나 르네상스 호텔 사거리에서 포스코 사거리를 가거나 걷자니 시간이 걸리고 대중교통은 시간이 비슷하고 택시는 길이 막히고, 실제로 역삼에서 강남 잼투고로 가는 날 도보는 20분, 대중교통도 20분. 애매하죠? 게다가 강남에는 흔한 따릉이도 없어요. 아무튼 킥고잉으로 역삼에서 잼투고까지 6분 걸려서 왔어요. 킥보드 더 많이 깔아주세요. 킥고잉, 좋아요, 구독은 thank you! 새로운 서비스를 언제나 환영하는 티씨티비입니다.